안녕하세요, 님들. 오늘은 제가 만든 레전드킹 이터니티를 그 레고의 그 만화에서 나온 레전드킹 이터니티를 제가 레고로 한번 만들어봤는데 색깔은 좀 많이 안 맞아요. 여기 봐요. 이게 원래 그 타이거 폼에 나온 레전드킹 마이 타이거 폼에 나오는 그건 그 타이거인데 색깔이 완전 안 맞죠? 그리고 이것도 무려 제갈량에 있는 매직 윙도 절대로 안 맞습니다. 그런데 생각보단 잘 만들었습니다. 자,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돌아가면서 한 번씩 뚱뚱 뚜둥 뚱뚱 뚜둥 뚱뚱 뚜둥 뚱뚱 뚜둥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뒤에는 이제 레전드킹 피닉스인데 퍼펙트 폼 아시죠? 근데 잠깐만요. 왜 이렇게 됐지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촬영 잠깐만 중지할게요. 아, 네. 그 뒤에가 좀 휘어져 있어서 다시 고쳤고요. 치대는 해봤거든요. 짜잔. 제가 그 흔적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 이게 다 흔적들입니다. 이게 다 진짜. 캐릭터들은 제가 안 만들고 저거만 만들었거든요. 요거만. 진짜 여기에 다 잔해들입니다. 진짜 잔해들. 이거 무기들은 안 썼어요. 여기 무기 같은 건 안 썼는데 지금 와, 진짜 난리 났어요, 진짜. 이거 만들려서 진짜 커리 뽀가질까봐 진짜 안 했습니다. 이거 진짜 저 죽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요 정도가 제가 지금 희생했던 거는 보여드릴 수 있고요. 자, 마지막 360도 돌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뚱뚱 뚜둥 똥똥 뚜둥 똥똥 뚜루둥 뚱뚱 뚜루둥 뚱뚱 뚜루둥 뚱뚱 뚜루둥 뚱뚱뚱 뚜루둥 뚱뚱 뚜루둥 뚱뚱 뚜루둥 뚱뚱뚱. 위에서 보는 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에서 보는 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옆에서 보는 모습, 마지막 뒤에서 보는 모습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기회가 좋다면은 다른 레고로 다른 로봇이나 아니면 다른 걸 만들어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리가 뽀가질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볼게요. 조회수가 한 2층, 조회수가 한 40회가 이 영상 조회수 40회가 넘으면은 레고로 다른 작품 만들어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허리가 뽀가질 것 같긴 하지만 괜찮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